케이뱅크비상금대출을 알아보셨지만 조건이 맞지 않아 거절되셨거나 대출이 어려웠었던 분들을 위해 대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을 통해 당일 삼백만 원까지 거절 없이 소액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신용점수와 직업 유무와 상관없이 승인 가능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요즘 케이뱅크비상금대출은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싶어하는 상품이죠. 간단한 신청 절차와 빠른 승인이 장점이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대출 심사가 까다로워지면서 승인이 거절되는 사례가 많아졌습니다. 신용점수가 낮거나 직업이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경우 더욱 그렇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금이 급하게 필요하다면 정말 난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케이뱅크비상금대출을 대안으로 할 수 있는 비상금 상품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이 상품은 기존의 대출과 달리 신용심사와 복잡한 서류 제출이 필요 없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간단히 신청할 수 있고 삼백만 원까지 당일 해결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드릴게요. 온라인에서는 신용카드처럼 쓸 수 있는 한도가 있는데요. 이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 후 다시 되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셔서 사용하지 못하는데요. 이 방법은 대출이 아닌 거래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대출 기록이 남지 않아 향후 금융거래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손해 없이 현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거절 걱정 없이 높은 승인율을 자랑한다는 점입니다. 직업이나 소득 증빙 없이도 진행할 수 있고 통신요금을 성실히 납부한 상태라면 최대 삼백만 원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요금 미납 이력이 있더라도 일부 한도로 진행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또한 신청부터 현금 입금까지 평균 십 분 내에 완료되기 때문에 자금이 급한 상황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로 방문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 후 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